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황종환입니다. 네, 계속해서 어, 중세에서 근세로 바뀌면서 어, 이 데카르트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근대가 시작되는데, 음, 이 데카르트, 데카르트를 통해서 우리가 뭘 배우고 뭘 좀 문제시 삼아야 될까, 에, 그것을 오늘 좀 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데카르트는 이 생각을 아주 중요시한 사람입니다. 예, 우리도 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지 않나요, 여러분? 예, 그런데 생각하면 어, 우리들의 삶이 <laughs> 내가 진짜 행복해질까? 어? 그것에 대해서 좀 여러분이랑 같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내가 이제 <laughs> 이 유튜브 시작하면서 여러분, 뭐 나는 그 <clears throat> 키르케고아라는 사람을 주로 좋아하고 공부한다 그랬는데, 예, 이, 이 키르케고아는 보통 이렇게 실존 사상의 선구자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실존 사상은 그 철학사적으로 독일 관념론을 비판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생각과 어떤 관념 이런 걸 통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 궁극적인 답을 얻고 싶어 하는 거, 그 이해가 돼요, 여러분. 네. 그런데 그 생각이 과연 우리들의 삶을 바꿀 수가 있겠는가? 그럼 생각은 무의미한 건가? 이런 문제랑 관련시켜서 데카르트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사람이 이 생각이라는 것을 또 하나의 정보 차원으로 이해를 하면은, 어, 아, 몰랐던 걸 안다. 이런 정보 차원으로 알면은, 예, 이것도 우리가 <laughs> 인정해야 되는데, 우리 인간이 암만 천재적인 사람도 컴퓨터를 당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내 삶 대, 내 삶 대신에 컴퓨터가 하라는 대로 했으면 좋겠다. <laughs> 뭐 이게 아주 극단적인 사람은 난 앞으로 어떤 남성이 어떤 여성이랑 결혼하지 않고 아주 여성스러운 그런 컴퓨터랑 결혼하겠다. 아마 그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아주 뭐 무한한 신뢰를 <laughs> 보내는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예. 그러면 예, 다른 거에도 적용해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축구하다 보면 예, 세계적인 이런 예, 시합에서 어, 심판이 오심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제일 좋은 <laughs> 방법은 뭘까? 심판 제도를 없으면 좋을 것 같아. 어, 그리고 그냥 완벽한 그 에이아이 인공지능 심판이 내세우면. 예.
예, 우리는 예, 사람으로 태어났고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으로 태어났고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제 한마디 더 하고 싶은, 이거는 좀 그 사람과 애완동물 관계, 이거는 또 예, 저랑 동의하지 않는 분도 계실 거라고 짐작해요. 왜냐면 애완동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많기 때문에. 예. 그러나 저는 예, 사람은 존엄한 존재이지만은 어, 애완동물은 우리가 존엄한 존재로 볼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예, 그 애완동물을 통해 가지고 이 조, 어, 인간의 존엄성을 살, 살아가는데 자기의 존엄성을 애완동물을 통해서 혹은 애완동물과의 관계를 통해 가지고 자기가 표현할 수는 있겠죠, 여러분. 예. 왜 오늘 이 얘기를 하는가? 데카르트가 나는 생각한다, 예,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 말을 했는데, 예, 생각이 갖고 있는 훌륭한 점, 좋은 점도 있는가 하면 과연 인간이 예, 생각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가? 이 문제를 예, 여러분과 같이 한번 제기하고 싶어서 그래요. 왜 그런가? 사람은 생각하기 이전에 사람은 두려워할 수도 있고, 인간은 예, 불안해할 수도 있고, 인간은 절망할 수도 있고, 예, 그런 존재이지, 인간이 완전히 평정을 이루어 가지고 끊임없이 생각의 생각을, 정보의 정보를 예, 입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본다 그 말. 이거는 제가 예, 키르케고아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도 하고, 저는 그 입장에, 예, 그 시각에 예, 동의하는 입장입니다. 어쨌든 그 비판적인 얘기는 좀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이 데카르트라는 사람에 의해 가지고 중세를 지나서 이 근대로 넘어가면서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 말을 어떤 배경에서 하게 됐는가, 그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 말을 한 사람은 누굽니까? 이거 물어보는 거는 예, 정말 좀 아주 고급, 수, 고급 수준은 아니죠. 그 말이 왜 나왔고, 어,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는 말이 나의 삶에 어떤 음, 유익이 되는가, 어떤 도움이 되는가, 그걸 좀 생각해 보려고 해요. 이 사람이 데카르트가 예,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런 말을 하게 된 데에는 예, 중세를 거쳐서 근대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나타난 것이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리고 중세에는 일반 사람들이 예, 중요한 결정을 예, 종교 지도자들에게 했는데, 아, 종교 지도자들도 도덕적으로 저렇게 타락할 수도 있구나. 또 종교 지도자들도 이렇게 저렇게 예, 권위를 내세우지만 실상은 무지하기도 하구나. 그래서 내가 내 삶을 스스로 찾고 스스로 갈무리해야 되겠다. 그것이 근대고, 오늘날도 우리도 근대 이후 현대를 살아가는데 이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여러 가지 회의에서 법민에서 오류에 빠지지 않고 정확하고 분명한 길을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쓴 책이 방법서설과 성찰이라는 책입니다. 이 방법서설과 성찰을 읽어보면은 데카르트는 자기, 자기, 자기 자신을 오류에 빠뜨릴 수 있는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는 음, 그런 것을 방, 방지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산에 가는 걸 좋아한다 그 말씀 드렸는데, 예, 산에 가서 뭐 크게 그렇게 크게 길을 잘못 들은 적은 없지만은, 예, 하여튼 길을 잘못 들으면은 힘들죠, 그렇죠? 계속 그냥 뭐, 어, 이런 그 길이 없는데 가로 가게 되고 말이에요. 어, 예, 요즘은 뭐 드물지만은 계속 뭐 숲이 있고 뭐 이렇게 나무가 있고 가시가 있고 이런 길로 들어가면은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데카르트는 뭐 확실한 길로 가야 되겠다. 예, 그걸 찾아봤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데카르트가 보기에, 자기가 보기에 사람을 오류에 빠져들일 수 있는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이 우리가 이제 데카르트의 주장을 동의하냐 동의하지 않느냐 그걸 자체하고 우선 <laughs> 우리가 남과 더불어 살아가는 건데, 데카르트가 말한 그 주장을 좀 귀 기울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감각적인 것이 인간을, 인간을 오류에 빠뜨린다, 그런 얘기예요. 감각적인 것이. 감각이 대, 대표적인 게 뭐 오관이 있죠, 그렇죠? 뭡니까? 이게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런 거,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이 인간을 오류에 빠뜨린다. 그렇죠? 네. 우리가 기차 타고 가다가 우리 기차가 잠깐 섰어요. 근데 반대편 기차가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마치 우리 기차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죠? 어.
우리 감각이 우리를, 아, 뭐 이렇게 물 속에 이렇게 강물 같은 데서 배 타고 가다가 이렇게 노를 집어넣으면은 이게 사실은 구부려진 게 아닌데 물에서 이렇게 노가 구부려져 있는 것이 보일 때도 있어요. 예. 인간의 감각이라는 것을 이렇게 신뢰할 수 없다고 봤어요, 이 사람은. 아, 인간을 오류에 빠뜨리는 거다. 예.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또 오류에 빠뜨린, 예, 뭐, 아, 수학적인 합산, 이게 방법에서 성찰에 나오는 얘기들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 더하기 삼은 오라고 보통 받아들이죠, 그렇죠? 근데 이것이 틀림없는 것일까? 데카르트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게 바쁜 세상에 무슨 그런 의심도 하는가 그럴지 몰라도 아까 그 예, 근대의 출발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떤 오류에 빠뜨리지 않을, 빠지지 않으려고 그러는 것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예. 그러면 이 더하기 삼은 틀림없이 오일까? 이게 오, 오라고 말하는 이유는 뭘까? 이거 약간 좀 적용해서 <laughs> 한번 얘기를 해보겠어요. 여러분 이 더하기 삼은 틀림없이 옵니까? 뭐에 근거해서 이 더하기 삼은 틀림없이 옵니까? 많은 사람이, 모든 사람이 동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모든 사람이 동의하면은 그것이 틀림없이 맞는 겁니까? 네. <laughs> 뭐 크리스찬적인 입장에서 얘기하면은 예수는 어, 잘못했다 그러는 사람 절대 다수결에 의해 가지고 소크라테스 죽었어요. 네. 독배를 마셨어요. 그럼 수적으로 다수가 반드시 맞는 겁니까? 혹은 뭐, 아, 이게 천동설의 세계관에 살았을 때도 있었어요, 인간이. 그렇죠? 뭐예요? 뭐 태양이 예, 떴다 지는 것이, 예, 태양이 지구 돌, 지구 주위를 도는 것이 맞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었다, 그 말이에요. 어? 지금 우리가 지구가 태양을 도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음, <laughs> 여러분 오해할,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우리가 천동설이 지금 보니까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과연 지금도 우리가 어떤 천동설과 같은 그런 생각 갖고 있는 게 없을까? 모든 사람이 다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지만 <clears throat> 사실은 안 맞는, 예, 그런 것이 없을까? 그런 생각할 수 있는 것이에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예. 그래서 데카르트는 감각적인 것도 신뢰할 수 없었고 수학적인 합산도 생각할 수 없었어요. 그 다음에 예, 이게 <laughs> 내가 지금 꿈꾸고 있는 건가 실제로 깨어나서 제정신으로 올바른 정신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것도 또 의심을 했어요. 의심을 위한 의심이 아니라 여러분 확실한 길을 찾아가기 위해서 데카르트가 이런 길을 찾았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예. 어, 여러분 <laughs> 무슨 도교나 이런 데서는 우리 인생에 일장춘몽이라 그래, 그죠? 밤에 잠, 밤이래, 봄에 잠깐 꿈을 꾸는 수가 있는데 낮에도 이렇게 잠깐 어, 어, 예, 잠들어서 일장춘 하나 꿈, 하나 꿈과 지나지 않는다. 예.
또 그러고, 예, 이 사람이 이렇게 그, 어, 정말로 이게 깨어 있는가, 어, 잠자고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도, 음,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지 않았어요? 나도 그 꿈에서 꿈꿀 때 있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꿈에서 꿈꿀 때 이게 <laughs> 꿈, 예, 꿈꾸다가 깨가지고, 아이, 뭐 이런 꿈을 꿨지. 그래서 깨가지고 막 돌아다니다가 다시 그 꿈을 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꾼 꿈은 꿈에서 꾼 꿈, 꿈이에요. 예. 아, 난 내가 좀 이상한가 그랬는데 강의 시간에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아, 드물지만 그런 학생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내가 지금 깨어있는 것인가, 그런 생각, 그것이 틀림없는가. 그래서 이 데카르트는 자기가 정말로 참된 의미로 신뢰할 수 없는 것들은 이렇게 다 의심하게 됐어요, 여러분. 그랬는데 데카르트는 내가 모든 것을 의심하더라도, 내가 어떤 잘못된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의심할 수 없는 게 하나 있다. 그건 뭔가 내가 지금 무엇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구나. 그래서 아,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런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네. 이 사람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오류에 빠지지 않고 바른 길을 가려고 했다는 거, 그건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네. 그런데 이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출발했던 그 전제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어요. 인간이 뭐, 어, 키르케고르 이후에 뭐 십구 세기 말에 오면은 여러분 이 무의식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뭐 프로이드라는 사람이죠. 우리가 사람이 자기 자신이 뭐 생각하는 것 같지만은 자기도 모르는 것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자기도 모르는 것에 그 무의식이 있다는 것을 대표적으로 우리가 꿈을 꾼다든지 이렇게 술 마시고 그러면은 자기 그 속에 있는 것을 많이 예, 털어놓게 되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여러분? 인간이 무의식이 있다는 게 무슨 말이죠? 예, 이 말은 사람은 자기 생각이 예, 과연 스스로 모든 걸 하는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무의식을 발견한, 이야기한 프로이드 같은 사람은 그렇지 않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음. 여러분, 우리가 남한테 무시당하면은 기분이 안 좋은 거 사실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이 무시당하는 것에 대해서 에이 뭐, 그, 뭐 그렇게 나올 수 있지 이렇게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좀 이렇게 무시당할 때 아주 예민하게 반, 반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왜 그럴까 이게? 네, 그거는 아마 어, 자기가 성장할 때 그런 영향도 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정말 자기 깊은 곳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자부심이 있는 사람은 설사 남이 보기에 저것이 나를 무시한다 그런 얘기를 받아들일 만한 일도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자기 성장할 때 어떤 권위에 대한 그 자기의 너무 나약함 때문에 마음에 상처를 받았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누가 나를 무시한다 그러면 되게 예민하게 반응할 수가 있는 것이지. 네. 오늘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데카르트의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 말을 생각해보고 있는데, 우리는 이 지적으로 데카르트가 무슨 얘기를 했는, 전개했는가 그걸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인간이 과연 사람의 본성이 생각 가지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가 있는가, 저는 이 면에 있어서 좀 신뢰할 수 없다, 그런 입장이다 그런 것입니다. 오늘 데카르트를 어떤 키르케고르 입장에서 좀 생각해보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고 계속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